안녕하세요. 단박에오름 구독자 여러분. 이 영상을 통해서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단박에오름 화이팅!
원암 덤벨 트라이셉스 익스텐션이라는 동작입니다. 삼두근을 자극하는 동작이지만 덤벨을 이용한다는 점이 다른 triceps extension과의 차이점이죠. 덤벨을 이용하면 두 팔이 분리되기 때문에 더욱 효과적이고 세밀한 자극이 가능해지고요. 양팔의 불균형한 발달도 바로잡을 수 있습니다. 스탠다드 스탠스의 자세로 서면 됩니다. 발은 어깨 넓이로 십일자, 허리와 가슴과 등을 일자로 쫙 펴고 시선은 정면입니다. 덤벨을 잘 잡은 후에 머리 뒤로 넘기고 이때 팔꿈치를 최대한 귀 쪽에 가까이 붙입니다. 전완은 지면과 수평. 그런 자세라면 팔꿈치가 구십 도를 유지하게 될 겁니다. 이 동작이 시작 동작입니다. 상완 삼두근에 집중하면서 팔꿈치를 펴고 덤벨을 들어 올립니다. 정점에서 잠깐 멈추고 삼두근을 강하게 수축하면서 숨을 내쉬면 됩니다. 숨을 들이마시면서 근의 긴장은 잘 유지하셔야 합니다. 천천히 팔꿈치를 굽히며 덤벨을 원래의 위치까지 내립니다. 들어 올렸을 때 팔꿈치는 최대한 직선으로 펴야 하고 팔은 지면과 수직입니다. 정점에서 숨을 파 하고 내쉬고 천천히 내리면서 숨을 들이마십니다. 이 동작의 심사 기준은 팔꿈치가 잘 고정되고 있는가, 덤벨이 내려갔을 때 팔꿈치의 각도가 구십 도가 되는가, 그리고 정확한 호흡을 하고 있는가입니다. 덤벨을 내릴 때 상완을 지면과 수평을 만든다는 느낌으로 동작을 만들면 자연스럽게 팔꿈치의 각도가 구십 도 정도가 됩니다. 그리고 스탠다드 스탠스의 자세이니만큼 평소에 코어근의 단련도 열심히 해두실 필요가 있겠죠? 덤벨을 올리고 내릴 때 팔꿈치가 흔들리지 않도록 잘 고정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다른 스탠딩 자세와 마찬가지로 몸이 앞뒤로 흔들거리거나 허리가 뒤로 꺾일 수 있으니 그 점 주의하셔야 합니다. 그 점이 바로 심사의 포인트예요. 자, 내릴 때 숨을 마시고 올리면서 파. 심사관이 그만이라고 할 때까지는 같은 리듬으로 정확한 호흡을 하면서 동작을 계속 하시면 됩니다.